오늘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오 절부터 십이 절까지가 되겠습니다. 한 절씩 번갈아 낭독하겠습니다. 이튿날에 관원과 장로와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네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가로되 백성의 관원과 장로들아,
만일 병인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얻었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하면
너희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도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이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제목이 구원의 유일성, 구원의 유일성이 되겠습니다. 예, 지난번에 우리가 봤죠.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갈 때에 성전 앞문에서 나면서부터 앉은방이었던 한 거린이 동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그 거린과 이 베드로의 눈빛이 마주쳤습니다. 아마 그 거지는 동냥을 받을 생각으로 쳐다봤을 것이고, 베드로는 그를 쳐다볼 때에 어떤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선포했습니다. 내게 금과 은은 없으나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선포했을 때에 놀랍게도 그는 일어나 걷기 시작했습니다. 성전 안에 들어가서 걷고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놀라운 일이 생긴 거지요. 날 때부터 앉은방이던, 앉은방이었던 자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게 되었을 때 이 일을 기뻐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오히려 당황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것이 축복이라고 여겨서 함께 기뻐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반대로 불쾌하게 생각한 무리들도 있었습니다.
좋은 일이라고 해서 모두가 다 기뻐하는 것은 아닙니다. 시기하며 불쾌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다름 아닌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이미 처형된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는 부담스러웠습니다. 다시 살아났다는 소식이 부담스러웠어요. 살아났을 뿐만이 아니라 지금 기적을 일으키고 있다는 사실 앞에서 그들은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의 본문 오 절 육 절을 보시면 함께 보실까요? 시작. 이튿날 관원과 장로와 서기관들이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왜 이들이 이렇게 다 모두 모였을까요? 앉은뱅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났던 사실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인데 그들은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만약 그것을 인정하게 되면 예수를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면 예수의 부활도 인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를 처형한, 십자가에 처형한 장본인들입니다. 여기 이름이 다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가 옳았다라고 하면 결국 자기들이 틀렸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되는 것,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신들의 모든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자신들의 기득권에 무너지는 것이 무서웠습니다. 백성들이 자기네를 떠날 것이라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이 사실을 인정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해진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 예수님을 부인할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어서 고민하는 지성인들을 봅니다. 예수를 믿자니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다 틀렸다고 고백해야 하고 또 자기를 포기해야 합니다. 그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그렇지만 안 믿자니 불안합니다. 양심이 소리를 지릅니다. 그리고 부인할 수 없는 일들이 자꾸 생깁니다. 성령님을 부인하자니 괴롭고 인정하자니 그것 또한 괴롭습니다. 이런 분들은 예수를 빨리 믿는 것이 최선책입니다. 그 길 밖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아무리 부인하고 변명하고 피해, 피해가려고 해도 예수를 피해갈 길이 없습니다. 예수를 피해갈 길이 없습니다. 그는 실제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 이외에 길이 없습니다.
자, 그들이 모여서 사도들을 세워놓고 공격적인 질문을 합니다. 칠 절을 보십시오. 칠 절 시작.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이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 사람들은 앉은뱅이가 일어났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오직 자기 자신들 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기적이 어떻게 일어났는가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누구 이름으로 무슨 권세로 일을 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종교적인 것, 하나님에 관한 것, 영적인 것에 대해서는 우리만이 특허권을 가지고 있다는 자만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교회의 위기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고 교파 이야기만 하는 것입니다. 또한 교회의 위기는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를 전할 것인가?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를 사랑할 것인가? 어떻게 그리스도인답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관심 갖지 않고 어떤 방법이나 제도의 문제에 대해서만 관심을 가질 때 교회는 위기가 옵니다. 재정 문제 때문에 재판까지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베드로는 그들의 공격적인 질문을 받고 나서 그 질문을 좀 바꿉니다. 구절을 보십시오. 아, 팔 절과 구 절을 보시겠습니다. 시작. 이때 베드로가 성령 충만하여 가로되.
성령이 충만하여 가로되 백성의 관원과 장로들아, 만일 병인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얻었느냐고 너희에게 질문하면.
본질적인 질문으로 바꾸었습니다. 베드로는 성령이 충만해서 말했다고 했습니다. 그들 종교자들은 분노와 자기 생각으로 충만했습니다. 성령이 충만하다는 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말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이런 말을 해야 합니다. 지금도 이런 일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통적이고 율법적이고 무거운 분위기의 그런 장로교에 가면 누가 열심히 기도해서 성령을 받게 됐습니다. 은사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방언의 은사도 하고 통변의 은사도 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을 두고 두 파로 갈립니다. 보통 평신도들은 당신은 성령 받아서 참 좋겠어. 나도 성령 받게끔 날 위해서 기도 좀 해주십시오. 이런 부류가 있나 하면 대개 목회자나 사역자 그룹에서는 그 사람 귀신 들렸다. 이렇게 파가 갈립니다. 성령을 받았는데 <laughs> 교회 안에서 성령을 받았는데 이렇게 두 가지로 갈리는 거예요. 제가 과거에 경험한 일이에요. 성령 충만의 반대말은 사탄 충만입니다.
사탄 충만한 자, 사탄의 조종과 지배를 받는 자가 악인이라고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악을 쓰고 소리를 지르고 헐뜯고 사람들의 치명적인 약점을 드러내고 공격함으로써 자기 이익을 취하는 것입니다. 자, 십 절을 보십시오. 십 절 시작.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베드로가 분명하고 담대하게 확신을 가지고 말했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충만했기 때문에 사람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이 일을 일으킨 주인공은 자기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고 선포합니다. 베드로는 모든 영광을 예수님께 돌린 것입니다. 오늘날의 모든 목회자들이, 사역자와 헌신자들이 잘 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일은 주님이 하신 것입니다. 교회는 모든 영광을 예수님께 돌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교회는 인간적인 집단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베드로가 말한 십 절을 보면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못 박은 예수라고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예수님 이렇게 말하면 다들 좋아합니다. 불편해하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이 모든 말씀이 얼마나 좋습니까? 예수님을 생각하면 그냥 좋습니다. 모두 용서받을 것 같습니다. 모든 상처가 치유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좋아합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가르칠 수가 있고 예수님에 대한 설교를 할 수가 있고 예수님을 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가 바로 네가 죽인 예수다라고 말하면 사정은 달라집니다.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이, 그 종교 지도자들이 얼마나 놀랐을까요? 그냥 예수 이야기만 하면 좋겠는데, 괜찮겠는데 그 예수와 나를 연관시킨 것입니다. 바로 내 죄가 예수를 죽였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말을 전하고 있는 이들은 결의해서 예수를 십자가 처형에 처하게 한 장본인들이었습니다.
이 예수는 바로 너희들이 죽인 바로 그 예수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못 박히신 지 이천 년이 지났지만 내가 그리스도를 몰랐을 때 내 안에 있는 죄가, 그 인생 자체가 그리스도를 못 박게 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베드로는 너희가 죽인 예수였지만 그 죽인, 죽은 예수를 하나님께서는 다시 살리셨다라고 말했습니다. 아주 대조되는 모습을 봅니다. 내가 죽인 예수? 그러나 하나님이 살리신 예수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예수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 소망 없이 절망에 빠져있던 이 사람, 아무 꿈도 없던 이 사람을 건강하게 해서 그들 앞에 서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가 우리를 질병으로부터 건강하게 하시고 절망에 빠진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우리를 좌절해서 새롭게 일으켜 주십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으며 사랑합니다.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언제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십니다. 오랜 세월 앉은방이 믿음의 믿음이 되어버린 나의 믿음이 다시 일어설 수가 있습니다. 자, 십일 절을 보십시오. 십일 절 시작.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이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율법과 이스라엘 종교가 예수를 버렸습니다. 모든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를 학대했습니다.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예수는 건축자들의 버린 돌처럼 쓸모없는 것으로 취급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 구원의 모퉁이 돌, 하나님 나라의 모퉁이 돌이 되셨습니다. 그것은 마치 내가 세상에서 버림받고 죄인으로서 창녀처럼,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처럼, 세리처럼, 문둥병자처럼 소망 없고 귀신 들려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나를 핀셋으로 뽑듯이 뽑아서 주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고아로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가족으로 삼아주신 영광스러운 관계와 같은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서 이제 아주 중요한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십이 절을 보십시오. 십이 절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이니 없었음이니라 하였더라.
이 말씀을 읽으면 신앙이 흔들리다가도 확신이 생깁니다. 우리는 가끔 여러 가지 도전을 받고 흔들리기도 하고 의심도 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붙잡으면 용기가 생기고 힘이 생깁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 얻었음에 확신을 더해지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외에 다른 이름으로 구원이 없다는 이 말씀은 짧지만 무서운 말씀입니다. 많은 지성인들이 이 말씀 때문에 갈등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너무나 독선적이지 않느냐? 왜 기독교만 구원이 있다고 말하느냐? 산에 오르는 길이 어찌 한 길뿐이냐? 동서남북의 모든 길이 있지 않느냐? 그래서 사람들은 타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 말은 꽤 설득력이 있게 들립니다. 그러나 예수 이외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이 말은 선포하기가 참 부담스럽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입니다. 상대적인 진리나 구원에는 여러 가지 해답이 가능합니다. 전부 상대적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절대적인 진리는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절대적인 진리를 거부합니다. 여기에도 구원이 있고 저기에도 구원이 있다는 식의 종교 다원주의는 위험합니다. 절대적인 구원은 하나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인류 역사에 예수 이외에 구원을 준 이름이 없다고 했습니다. 석가나 공자나 소크라테스 같은 수많은 성자들이 인류 역사에 나타났지만 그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도덕적이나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도 역시 우리와 같은 인간이라는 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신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을 자기 편리한 대로 생각하는 자도 있는데 이들은 인본주의자요 자유주의자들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예수님이 구원입니까? 여러분들 보면 히브리서 십 장 십이 절을 한번 보실까요? 히브리서 십 장 십이 절에 보면 함께 읽죠. 시작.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사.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에 어떤 말씀은 이렇게 좀 현미경으로 이렇게 들여다봐야 될 말씀이 있어요.
어떤 건 그냥 쉽게 지나가는 말씀도 있지만, 근데 제가 보니까 이 히브리서 십 장 십이 절은 현미경으로 들여다봐야 될 말씀 같아요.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여기서 제사를 드렸다는 것은 피 흘림을 의미합니다. 피 흘림, 십자가에서의 피 흘림. 근데 그것이 한 번의 피 흘림이 아니라 영원한 피 흘림인 거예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계속 흐르는 피 흘림이에요. 이것을 단번에 이제 내가 또 죄를 지니까 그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또 못 박혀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이천 년 전에 한 번 단번에 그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일을 다 마치셨기 때문에 하나님 우편에 앉아서 쉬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무엇을 하셨나를 묵상을 많이 하십니까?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무엇을 하셨나? 내 죄와 허물을 다 짊어지시고 예수님이 거기서 나 대신 대속의 죽음을 죽으셨어요. 죄 지은 내가 죽어야 되는데, 죄 지은 내게 하나님의 진노가 내려야 되는데, 그 모든 진노가 십자가에 예수님께 하나님이 내린 거예요. 예수님이 행하신 모든 일이, 십자가에 있는 일이 생각하면 정말 눈물이 나고, 그 십자가에서 행하신 예수님의 일을 생각해야 내가 변합니다. 내가 변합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처럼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예수님의 보혈이 영원히 흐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자에게는 예수님의 보혈이 계속 나를 적시고 있는 거예요. 어찌 보면 예수님의 보혈의 폭포수 밑에 내가 서 있는 것 같아요. 계속 적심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복음의 중요한 원리 같은데, 내가 죄를 지면 예수님의 보혈이 그때그때 씻어주세요. 내게 죄가 남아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 죄를 기억을 안 하세요. 자, 여기 보세요. 히브리서 팔 장 십이 절에 보면 뭐라고 써 있습니까? 한번 보실까요? 시작. 내가 저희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저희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저 밑에 내려가서 히브리서 십 장 십칠 절을 한번 보죠. 시작. 또 저희 죄와 저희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지 아니하리라. 자, 나도 내가 지은 죄를 기억하는데 하나님이 내가 지은 죄를 기억조차 안 하시겠다는 거예요. 성경에 이렇게 써 있어요. 그게 왜 그래요? 내가 죄를 짓는 즉시 예수님의 보혈이 나를 씻어주기 때문에 죄가 남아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다고 여기시는 거예요. 내가 죄를 갖고 있으면 난 죄인이죠.
사하여졌기 때문에 나는 의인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라고 여겨주신다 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비밀이에요. 가끔 보면은 목사님들이나 이제 장로님들이나 예배 때 대표기도 하지 않습니까? 다들 그렇게 기도하죠. 지난 한 주간도 우리가 죄를 많이 졌습니다. 지은 모든 죄를 우리가 고백하오니 회개하오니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데 이거는 히브리서 말씀에 비교해서는 좀 성경적은 아니에요. 지난 한 주간도 내가 죄를 많이 지었지만 그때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셔서 죄사함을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성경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의 보혈이 나를 계속 적시고 있다는 그런 영적인 의식을 가지면 거의 내가 죄 짓지 않습니다. 죄가 가까이 왔다 도망갑니다. 마귀가 가까이 왔다 도망갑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 기도할 때마다 오늘도 나 장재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적신받고 있노라. 아멘 하고 선포합니다. 내가 예수님의 보혈에 적신받고 있다는 것을 매일 선포하는 거예요. 죄가 도망가요. 죄가 도망가요. 그리고 나는 변해요. 마귀가 보혈을 제일 무서워하기 때문에 그렇게 선포하면 마귀 도망갑니다. 그래서 이래봬도 우리는 죄가 없어요. 보혈이 그때그때 씻기 때문에. 이것이 영원한 제사를 드린 거예요. 참 놀라운 일이죠. 예수님은 여러 가지 길 중에 하나가 아니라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님은 여러 진리 중에 하나가 아니라 유일한 진리입니다. 예수님은 여러 가지 생명 중에 하나가 아니라 유일한 생명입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령은 구원을 위해서 우리에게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온전히 영접하고 구원의 확신을 갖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이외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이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는 말씀으로 인하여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구원의 확신을 갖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